사랑합니다. 명절 잘 보내셨지요? 가정에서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몽골, 일본 단기 봉사팀도 저마다 현지에서 필요한 사역들 하시느라고 참 많이 수고들 하시더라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해져 있고 아주 작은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작은 것 하나라도 가장 귀하게 또 쓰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시고 선교사님들을 위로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도 2박 3일간 선교사 수련회를 인도하면서 선교사님들과 대화를 하는데 하나님이 참 많은 눈물을 주셨습니다. 저도 울고 선교사님들도 울고, 선교사님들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들 또 연약함들 보면서 제가 앞으로 목회를 어떻게 해야 할지 또 선교를 어떻게 동역해야 할지 참 제 마음에 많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국내에서든 국외에서든 주님 주신 이 구원을 열심히 전하는 그런 복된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저는 지난주에 호세아의 말씀을 가지고 참 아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반역한 백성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에게 가서 음란한 자녀들을 낳고 가정을 이루고 살아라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든지 그 엄청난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명령은 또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한 명령이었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 자기가 마음대로 그리고 싶은 제단 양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함부로 제단의 그림을 그리고 제단을 지어버렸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제단은 허무셨습니다마는 하나님의 아들을 직접 죽이시는 하나님이 직접 그려넣으신 제단, 갈보리 언덕에 세워진 십자가 제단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열왕기 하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열왕기 하의 배경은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로부터 그의 제자 엘리사에게로 영적 리더십이 넘겨지는 시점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때는 정말 혼란한 시기였습니다. 특별히 두 나라 시돈 그리고 아람이라는 나라를 통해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시돈은 그 땅 출신 이세벨이라고 하는 왕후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지게 만들어 버렸죠.
아람은 군사적으로 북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공격했습니다. 백성들을 납치하기도 했습니다. 강대국이었습니다. 갑자기 이 아람 나라의 왕이 북이스라엘 왕에게 편지 한 통을 보낸 일이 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을 확인하죠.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 요즘 가치로 하면 350kg의 은입니다. 은이 350kg, 금 6,000개, 금이 대략 70kg 정도 되는 엄청난 양이죠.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왕의 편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군사적으로 우위에 있는 아람 나라의 왕이 편지와 엄청난 예물을 함께 보내고는 하는 말이 내 신하 나아만의 나병을 고쳐주십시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조금만 이스라엘 왕의 편에 서서 생각해 볼까요? 이 편지를 정말 고쳐달라고 보낸 거 맞나요? 그 큰 나라 아람에서도 못 고치는 병을 북이스라엘에서 고칠 수 있다고 믿는 건가요? 혹시 다른 꿍꿍이 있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이 편지를 받았던 이스라엘의 왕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내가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아하스는 앗수르가 공격해 들어왔을 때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 한 번 안 하고 하나님께 드렸던 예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다 바치더니 아람 나라 왕이 고쳐달라고 하니까 내가 하나님이냐? 자기는 하나님이 아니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나는 하나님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여전히 그는 정치인이고 왕이에요. 그러니 고민할 수밖에 없죠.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해라. 그렇죠. 왕은 깊이 생각해야 할 겁니다. 정치, 외교, 군사, 안보 모든 걸 평안하게 하려면 깊이 생각해야 할 겁니다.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말도 안 되게 나병을 고쳐달라고 엄청난 금액의 돈까지 보내더니 만일 내가 이 사람 못 고치면 돈 내놔라 하면서 또다시 전쟁을 일으키는 빌미로 삼지 않겠느냐? 깊이 생각해라. 저들이 지금 틈타려고 하니까 깊이 생각해라. 정치인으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통치자 왕으로서 이 정도 생각은 할 지혜가 있어야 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도 이렇게 생각하고 끝날 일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람 왕이 틈을 타서 시비하려고 한다고 생각은 하면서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틈은 왜 확인하지 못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되는데. 사실 이 열왕기하 5장으로 넘어오기 전 한 장 앞 4장에는 엘리사가 엘리야의 리더십을 이어받고 그가 행한 네 가지 이적들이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적 중에 마지막 이적을 하나 확인하죠. 한 사람이 바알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20개, 보리떡 20개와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드렸죠. 그 엘리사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해라 하니까 그의 심부름꾼, 그의 비서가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100명의 장정에게 주겠습니까? 이 작은 보리떡 20개 100명에게 줘봐야 누가 먹을 수 있습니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해라. 모자란다 말하지 말고 먹게 해. 왜냐하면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먹고 남는다면 남을 거니까 갖다 줘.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보리떡 20개로 장정 100명을 먹일 수 없죠. 너무 작은 것이에요. 그러나 이 작은 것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는 충분한 것으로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시간이 많이 지나고 벳새다 들판에 서셨습니다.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의 장정을 먹이시고도 남기셨죠. 그렇습니다. 구약의 엘리사도 신약의 엘리사 되신 예수님도 말씀 한마디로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엘리사의 믿음의 선배 엘리야 때 일이 하나 있었죠.
아세라 선지자, 바알 선지자가 이 땅을 다 더럽히고 있을 때 엘리야는 갈멜산으로 바알 선지자 450명 불러 올려서 전투를 했습니다. 그 결과를 아실 겁니다. 갈멜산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갈멜산 전투에서 거둔 전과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말씀드렸어요. 두 가지 전과 중에 첫 번째는 바알 선지자들을 강가에서 다 죽여버린 일입니다. 그러나 우상 숭배자들 죽이면 끝나는 겁니까? 내 마음 어떡하고요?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던 내 마음은 어떡하고요? 그래서 두 번째 전과가 진짜 진실되고 큰 전과죠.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왔다 갔다 주인의 주되심을 고백하지 못하던 그 백성들의 입술로부터 여호와 그가 하나님이시로다. 바알이 아니고 여호와 그가 하나님이시로다. 이 고백을 하게 만들었죠. 그게 최고의 전과 아닙니까? 만일 이날 있었던 이 믿음의 고백을 믿음의 후배들이 그대로 믿음의 유산으로 이어받았더라면 아람 나라의 왕이 편지 한 통과 엄청난 재물을 보내면서 이 병 고치라 할 때 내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여호와 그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 가서 불을 내리신 하나님, 우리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으니 이 병 고쳐서 평화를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하면 될 일을 이 사람은 처음부터 끝까지 정치적 판단만 하고 있을 뿐이에요. 근데 이 아람 나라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길래 이스라엘 왕이 이렇게 마음이 두려웠을까요? 5장으로 넘어오면서 바로 아람 나라를 소개하는데 한번 확인하죠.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어린 소녀 하나 잡으려고 전투를 일으키진 않았을 거고요. 전투하면서 많은 포로들이 생겼는데 그 포로 중에 어린 소녀 하나를 데려다가 나아만의 집에 노예로 두었습니다. 과거의 복잡한 이야기 다 빼고요. 최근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왜 일어났죠? 이스라엘 축제 기간에 팔레스타인에 숨어있던 그 무장 세력들이 들어와서 사람들을 납치해 갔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납치에 대한 두려움이 많아요. 적국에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끊임없이 납치의 역사가 있어요. 그때 이 이름 모를 어린 소녀 하나가 나아만의 부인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요즘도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마는 과거 이 시대에 노예로 끌려간 여자아이들은 조금만 자라면 반드시 그 남자 주인의 성적 노리개가 되고 맙니다. 이 여자아이는 부모도 잃었고 나라도 잃었고 이제 곧 자신의 여성성도 잃게 될 가장 비참하고 가장 위험한 상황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 노예로 살면서 가만히 보니까 그 집에 문제가 하나 있어요. 크고 존귀한 신하인 나아만에게 나병이 생긴 거예요. 이 엄청난 예물을 준비할 수 있는 재력이 있다면 아마도 아람 나라에서 그 나병을 고쳐보려고 얼마나 애를 썼겠어요. 근데 나병이 고쳐지지 않으니까 시름시름 앓으며 고통 중에 있었겠죠. 어떻게 하면 좋아요? 문득 이 소녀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그래서 열왕기하 5장에 들어오기 전에 4장에 엘리사의 이적들이 기록되었었나 봐요. 아람 나라에 있는 수많은 의사들은 이 병을 못 고쳐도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 머물고 있는 여호와의 선지자, 그 앞에 가면 내 주인의 이 나병이 나을 텐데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을 해주고 싶을까요? 자기를 노예로 끌고 가버린 그 사람의 병 낫기를 기도할까요? 그래요? 내 인생을 짓밟아버린 그 사람이 낫기를 원할까요, 말까요? 그리고 이 말 한다고 무슨 효과가 있겠어요? 내 병을 고친다고? 그런 하나님이 있다면 너 여기 왜 끌려왔는데? 너부터 자유를 주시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는 전도하자 그러면 교회가 문제라고, 교회가 세상보다 더 문제라고 튕겨냅니다. 저 집이 우리 집보다 더 부자라 전도하기가 좀 부끄럽다고. 저 집의 애들이 우리 집 애들보다 공부를 더 잘하기 때문에 교회 가자고 말하기가 좀 부끄럽다고.
모든 상황들을 늘어놓고 전도 안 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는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이름도 없어요. 이제 곧 성적 노리개가 될지도 몰라요. 온갖 분노가 가득 차 있고 열등감이 가득 있어야 할 그 아이가 내 주인께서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았겠나이다. 그가 그 병을 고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은 병을 고칠 수 있나요? 이 일이 너무너무 신기한 게 신약의 복음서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분명히 엘리사가 있었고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했다. 오직 엘리사 때 나병 나은 사람은 딱 한 사람, 아람나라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따르면 그 여자아이는 단 한 번도 엘리사가 나병 환자 고치는 걸 본 적도 들은 적도 없어요. 그런데 어디 감히 끌려온 여자 노예 아이가 그 주인의 가장 깊은 아픔에 대해서 선지자가 고칠 수 있을 겁니다. 만에 하나 안 고쳐지면, 만에 하나 안 고쳐지면, 이 글을 가지고 가만히 묵상하고 저에게 적용해 보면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매번 부정적이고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이 여자아이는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는데 엘리사라면 고치실 수 있습니다. 왜요? 열왕기하 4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런 이적들을 볼 때, 또 그 이전에 주의 종을 통해 하늘에서 불을 내리신 여호와 그가 하나님이심을 그 여자아이는 믿었기 때문에 말할 수 있었던 거죠. 부끄러움 당할 각오를 하는 거예요. 이 말 한마디에 나아만의 가정이 움직입니다. 아람의 왕이 움직여요. 편지를 쓰고 엄청난 재물을 보내서 결국 그 나아만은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생명은 낳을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화려한 말로 설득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하나 하면 됩니다. 11월 3일에 새생명 축제 있는데 내가 여태까지 말 안 했는데 이번에 교회 한번 갑시다. 교회가 이렇게까지 준비하는데 한번 들어라도 보세요. 예배당에 한번 가봐요. 이 쉬운 말 한마디를 못해서야 되겠습니까? 이 어린 소녀가 그 한마디의 말을 뱉었을 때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하셨는데 한 가지 질문입니다. 왜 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수많은 나병 환자는 고침을 못 받았는데 이방 국가이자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은 고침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나았을 겁니다. 이 한마디 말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 한마디 말을, 복잡하지 않은 이 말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나았을 것이고, 이 말을 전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이스라엘의 단 한 사람도 나병 환자는 낫지 못했지요. 사실 하나님은 이 일을 기다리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나아만을 사랑하고 계셨어요. 진짜요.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나아만을 사랑하셨다고요? 말씀 보죠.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인데 왜 이 사람이 크고 존귀한 신하가 될 수 있었느냐 하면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는 이미 나아만을 알고 계셨어요. 여자아이가 노예로 끌려오기 전부터 나아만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로 하여금 아람을 구원하게 하나님은 쓰셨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필요해요. 이 나아만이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도록 그에게 말해줄 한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 나팔이 어린 소녀로 선택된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 수많은 나아만이 있을 겁니다. 어린 소녀 된 우리가 그 자리로 가서 짧은 한마디 말, 예배당 한번 와보세요. 교회 한번 갑시다. 이 한마디 말을 주님이 어떻게 쓰실지 기도하면서 기대하면 좋겠습니다. 한국의 존경받는 목회자이고 한국 CCC의 초대 대표셨던 김준곤 목사님이 예수 칼럼이라는 책을 내셨는데 저는 그 짧은 칼럼들의 모음집을 참 좋아합니다. 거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산더미같이 많은 과제와 일생의 과제를 한꺼번에 처리하려고 하니까 심리적으로 지쳐버리는 거다. 우리는요, 교회 와서도 일을 얼마나 하려고 하는지 몰라요. 막 원대한 장기 계획 세우고 이걸 실천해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러니까 지친다는 거예요. 하루에 한 시간씩 일생 동안 집중적으로 성경을 공부하면 대학자가 될 수 있을 거다. 하루 한 사람 전도하면 최대의 전도자가 된다. 소처럼 걸어가 보자. 하루하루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을 정성껏 살자. 어린 소녀가 무슨 꿈이 있겠습니까? 자기만큼 인생 비참한 가운데 떨어진 사람 또 어디 있다고 무슨 꿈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소가 되기로 작정을 한 거죠. 내 앞에 있는 이 병자를 고치기 원합니다. 딱 한마디의 말이 국가 전체를 움직였어요. 한마디의 말이 신약 성경에 기록되는 이적을 낳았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생명 낳을 수 있습니다. 엘리사 되신 예수님, 스스로 제단 위로 올라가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그 예수님에 관해 아주 단순한 한마디로 잘 전도하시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 이웃들 구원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